안녕하세요. 8월 24일 수요일 반쪽이네입니다. 어제 저녁부터 내린 비로 인해서 우리 아이들이 조금 더 예뻐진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보슬보슬 내리던 어제 비가 새벽에는 조금 더 많은 양의 비가 내려주어서 우리 아이들이 오늘은 목마름이 완전히 해결이 된 것 같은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 잎장에 조금 쪼글쪼글해서 비를 맞춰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했던 아이들이 이번 비에 시원하게 다 맞아서 오동토동해졌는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살도 찌고 물도 들고 해서 제 눈을 많이 많이 이끄는 아이들이 몇 아이가 지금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예쁜 아이들을 뒤로하고 오늘은 앞에 보이는 아이들 언박싱을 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이 아이들은 해오름 다육농장에서 또 제가 참지 못하고 품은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laughs> 와, 또 이렇게 보기만 해도 벌써부터 행복하고 심장이 두근두근해서 또 이렇게 또 아이들 소개할 생각하니까 말을 또 떠듬을 것 같은데요. 조금 이해해 주시기를 <laughs> 바라겠습니다. 다육을 이렇게 좀 참았다가 시원한 날에 품어야지 하면서도 또 마음에 드는 아이들 또 이렇게 품다 보면은 또 심장이 두근두근 거려가지고 언박싱 하는 내내 또 흥분해가지고 말이 좀 버벅거릴 때가 있거든요. 오늘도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laughs> 우선 제일 먼저 보이시는 아이, 바로 얼큰이 아이입니다. 와, 제가 이렇게 손에 들어도 사이즈가 대충 확인이 되시겠죠. 이렇게 보시면 제가 손가락이 좀 긴 편인데요. 지금 제 손가락을 다 이렇게 감쌀 정도로 아주 커다란 얼굴을 하고 있답니다. 오, 지금 제가 이게 카메라 화면에 많이 많이 떨어뜨렸는데도 불구하고 다 나오지 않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제 손바닥과 제 손가락이 안 나올 정도로 아이 얼굴이 큽니다. 크기를 제가 대충 재봤는데 한 14.5? 15는 조금 안 되는 그런 사이즈의 얼큰입니다. 요 아이가 실방 때 처음 딱 나와서 제가 첫 문을 열었다고 저희 해오르님께서 또 요 아이를 제가 찜했다고 요 아이를 또 선물로 주셨습니다. 요 아이 소개하기 전에 요 아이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요 아이는 마디바입니다. 지금 물이 조금 고파서 아이들이 쪼글쪼글한데요. 요렇게 봐도 저렇게 봐도 아주 멋진 색감을 가지고 있는 마디바 군생 3두입니다. 하나, 둘, 세 개. 얼굴이 세 개 달린 마디바 아이를 제가 이렇게 선물로 받았습니다. 첫문을 열었다고 이렇게 또 멋진 아이를 저에게 또 선물로 주셨는데요. 이 아이는 적심해서 이렇게 성장한 아이가 아니고 바로 잎꽂이로 성장한 아이들이랍니다. 와, 세상에 잎장이 얼마나 큰지 지금 요 아이는 모주 잎장이 떨어지고 없는데 요 아이 말고도 이렇게 실방에서 보여주신 아이가 여기 잎장이 하나가 그다란 게 있었거든요. 대충 봐도 잎이 길이가 잎장 하나가 한 7, 8cm 정도는 되는 아주 커다란 잎장이 하나가 또 붙어 있는 게 영상에 들어오는 거예요. 와, 어떻게 잎장으로 이렇게 어마어마한 아이를 키우셨는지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그런 귀한 아이를 저에게 이렇게 선물로 떡하니 또 보내주셨습니다. 아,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아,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아이입니다. 올가을에. 자꾸 카메라에 비추고 싶어요. 요거 갖고 싶죠? <laughs> 해오름 다육농장 실방에서 오시면 요런 아이들 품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계시거든요. 와, 보면 볼수록 참 예쁜 그런 마디바입니다. 마디바는 하나 있는 우리 구독자님도 없잖아요. 보통 두세 개는 갖고 있는데 저도 지금 세 아이를 키우고 있거든요. 합식해서. 근데 이번에 생년점에 화상을 입었더라고요, 우리 아이가. <laughs> 그래서 지금 치료 중이랍니다. <laughs> 작은 화상은 조금 휴양을 하면은 그 화상이 살며시 없어지더라고요. 해서 엊그제 제가 지금 휴식하라고 한쪽에다가 방그늘에다가 놓아두었는데 나중에 제가 한번 기회가 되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마디바가 지금 물이 너무 고파가지고 어제 내린 비를 조금 맞으라고 제가 방그늘에다 두었거든요. 나중에 예뻐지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말 벌써부터 버벅거리네요. <laughs> 그리고 요 아이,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그린라이트라는 아이입니다. 해오름 다육농장 실방, 제가 첫 문을 열었다고 요 아이를 선물로 받고 그 첫 문을 연 아이가 바로 요 아이입니다. 이름은 뭐더라? 까먹었다. 아이고, 갑자기 내 반쪽이가 나오네. <laughs> 내 반쪽이는 저고요. 짜잔! 그린라이트라는 아이입니다. 그린라이트. 요 아이가 가을에 물들면은 정말 예뻐진다고 해서 제가 요 아이를 생각도 안 하고 바로 찜을 해버렸습니다. 요 아이가 총 4개가 있었는데 제가 딱 봤을 때 아이 사이즈도 크고 요 아이를 이렇게 저뿐만이 아니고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키우고 싶어 가지고 내 아이를 몽땅그리 다 찜을 해서 하나는 제가 이렇게 택배를 받았고요. 새 아이는 해오름 농장 실방 때 들어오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해오름 다육농장 구독자님들께 제가 나눔을 해드렸답니다. 와, 너무 예쁘죠? 실물이 정말 예쁩니다. 크기도 크지만은 잎장도 짱짱하고 뿌리도 이렇게 튼실해 가지고 지금 딱 심으면은 한 일주일 아니면 10일 뒤쯤에는 아주 진짜 멋진 수영을 한 그린라이트가 될 것 같아요. 벌써부터 잎장 라인에 이렇게 빨갛게 물 들어가는 게 이렇게 보이는데 지금 화면에는 잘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너무 예쁘죠? 뾰족뾰족한 잎장이 이렇게 단단하게 굳으면 좀 짧아지면서 아주 멋지게 물들 가을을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이쪽에 살포시 올려놓고 이쪽에 보시면은 또 아이들 하나가 있어요. 바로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를 먼저 보여드리면은 딱 금이라는 거 아시겠죠? 아주 쪼꼬미 금인데요. 이 아이가 이름을 알게 되면은 상당한 가격으로 판매가 될 수 있는 아이인데 이름은 알려주지 않고 이렇게 특가로 이렇게 저에게 또 당첨이 되었습니다. 이 아이가 경쟁이 굉장히 심했거든요. 그런데 우리 해오름님께서 재미있게 제일 먼저 그 실방 때 글 올리시는 첫 번째 분에게 이 아이를 10,000원에 주신 데서 제가 <laughs> 두두두두두둑 최고로 빠르게 1등을 해서 이 아이를 이렇게 품어 보게 되었습니다. 이름은 모르지만 굉장히 이렇게 금이 잘 들어간 아이입니다. 마리아 종류로 알고 있는데요. SP 마리아 금 이렇게 해야 되나? 그냥 마리아 금으로 키우는 게 낫겠죠? 어떤 마리아 종류 아이고요. 어머머머, 큰일 날 뻔했다. 뒤집어 절 뻔했네요. <laughs> 이렇게 뿌리도 잘 나 있는 금땡이 아이를 제가 댓글 제일 처음에 달아서 이렇게 10,000원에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와, 실방 때 또 제가 또 선물을 또 하나 받았습니다. 항상 이렇게 해오름 다육농장 실방 가시면은 이렇게 얼굴은 모르지만 이름은 알게 되는 이윤주님. 와, 이윤주님께 제가 또 이렇게 귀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싶은 마음인데요. 어떻게 제가 보답을 해야 할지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없어요. <laughs> 얼굴도 모르고 어딘지도 모르고, 아이고 참, 이런 걸 제가 받아도 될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와, 너무 예쁘죠? 요 아이 역시도 이렇게 금입니다. 보이시죠? 이쪽에 생장점 안에서부터 시작해서 금줄이 나오는 게 이렇게 확실하게 보이는데요. 여기 스티커 20번을 똑 떼면요, 이쪽에 잎장 아래쪽에서도 이렇게 보이죠? 금이 전체적으로 금이 아주 예쁘게 잘 들어가 있답니다. 와, 너무 예쁘다. 이게 하염없이 계속 쳐다보고 있으니까 이 금의 매력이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금을 이렇게 손 뻗은 지는 한 며칠 안 된 것 같거든요. 한 보름? 한 달은 안 됐고요. 한 보름 정도 된 것 같은데 제가 조금씩 조금씩 금도 한번 해볼까 싶어가지고 조그만한 아이들, 저가의 아이들을 품고 있는데 이렇게 또 이윤주님께서 저에게 아주 멋진 이렇게 금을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laughs> 이런 걸 받아도 되는지 너무너무 죄송스럽고 그래요. 지금 제 마음은. 이 아이를 정말 귀하게 잘 키워야 하는데 어떤 화분이 또 어울릴까 <laughs> 하는 생각도 하게 되고요. 우리 해오름 농장표 아이들 금땡이들과 함께 예패 잘 키워야 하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지금 오만 가지의 생각이 많이 많이 들고 있답니다. 이렇게 귀한 아이 저에게 선물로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시원한 가을이 하루하루 이렇게 다가오니까 이 아이만큼은 정말 정성스럽고 예쁘게 성장시켜서 아주 멋지게 성장하는 모습 우리 이윤주님께 또 이렇게 보여드리는 걸로 제가 보답을 하고자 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가슴이 벅찰 정도로 이런 금땡이를 받다니, 와, 정말 다육이는 사랑이라는 말을 다시 한 번 더 느끼게 하는 그런 행복한 시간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이윤주님, 정말 사랑과 정성으로 잘 키울게요. 아니다, 사랑과 정성 너무 많이 주면 아이가 하늘로 갈 수 있으니까 적당히 사랑을 주고 적당히 예뻐하겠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함께 온 아이들, 요 아이는 목이 조금 말라서 이렇게 잎장이 오므라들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아이가 라즈아가인 것 같아요. 라즈아가. 조금 펼쳐보면은 안쪽 잎장 이렇게 생장점 모양이 라즈아가인 것 같은데 이 아이는 물 좀 주고 조금 더 성장하면은 이 아이가 라즈아가인지 아닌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머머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너 왜 떨어졌어? <laughs> 요렇게 아이가 아주 예쁘게 이렇게 오므라진 모습도 장미 같아 정말 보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하지만 물 좀 주고 더 성장하면은 더 예뻐진 아이가 되겠죠? <laughs> 그리고 요 아이도 함께 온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도 모두 아마 금종자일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어떤 아이인지는 모르겠지만 모두들 SP로 제가 키울 거고요. 요 아이도 이렇게 새로운 뿌리를 내려서 우리 해오름 농장표 아이들 옆에 나란히 나란히 해서 성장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있네.
뿌리가 있어요. 뿌리가 없는 줄 알았는데 이 실뿌리가 이렇게 나 있어요. 와, 성장은 더 빨리 하겠다. 이 아이도 있나? 아, 있다. 여기도 있어요. 솜인 줄 알았는데 이 아이가 뿌리였어요. 실뿌리가 면하게 났기 때문에 살짝 올려두면은 아마도 성장을 굉장히 빨리 할 것 같아요. 와, 이쁘다. 너무 귀엽죠? 저희 베란다에 이렇게 파래판에 해오른 농장표 제가 아이들을 다 이렇게 식재를 한 거 앞전에 제가 영상 올렸잖아요. 그 옆에 틈이 있어가지고 어떤 아이를 다시 심어야 하나 고민을 했었는데 이 아이들을 딱딱딱 채워 놓으면은 아이들이 푸짐하니 더 예쁘게 한눈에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귀엽다. <laughs> 자꾸 도망가네 얘들이. <laughs> 도망가기 전에 얼른 집에 데리고 가서 살짝 올려서 성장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그쪽에 우선은 식재를 해서 아이들 좀 성장한 다음에 더 예쁜 화분이 있을 때 이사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금땡이들. 아, 어떻게 하면 좋지? 아유, 세상에. 잘 키워야 할 텐데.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반쪽이가 우리 아이들 해오른 다육농장표 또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그린라이트. 상당히 정말 커요. 와우. 아우, 너무 예쁘다. 하하, 예쁘다. <laughs> 모든 아이들이 이렇게 저에게 안전하게 잘 배송이 되어져 왔습니다. 시원한 가을날 예쁜 다육생활 하시고요. 다육이를 꼭 사지 않아도 되니까 해오른 다육농장에 오셔서 우리 부부님이 만담식으로 얘기하는 즐거운 시간 함께 즐겨보시기 어떨까 싶어서 또 제가 말씀을 드려봅니다. 매주 토요일 저녁 식사하시고 8시에 놀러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일요일에는 30분 늦은 8시 30분에 실방을 합니다. 유튜브 실방 토요일 8시, 일요일은 8시 30분에 하니까 식사하시고 놀러 오셔서 즐거운 시간 함께 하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반쪽의 영상 해오른 다육농장표 금종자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한 저녁 되시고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요. 좋은 저녁 되세요.